아니 왜 저 하기 전에 자꾸 싸우셔가지고 리듬을 깨십니까 이렇게. <laughs>
아니 지금 이준석 위원님 발언 시간 드렸는데 그러면 두 사람을 지금 동시에 일타 쌍피로. 네, 지금 저희가 한 대씩 맞은 겁니다. 이준석 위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그 개혁신당 경기화성을 이준석입니다. 우리 김태규 부위원장님, 제가 일전에도 그 방송 광고 시장 관련해 가지고 지금 방송사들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다.
예. 예, 예.
그래서 방통위 차원에서도 이거 대책 마련에 국회와 공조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린 거 기억나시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일환으로 오늘 방송 광고에 대해서 얘기 말씀드릴 텐데요. 부위원장님한테는 이따 오후에 질의드리도록 하고요. 우선 그 민영삼 사장님께 질의 좀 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코바코 사장 임명되신 거 뒤늦게 축하드립니다. 예. 그 코바코 사장 임명될 때 보통 이런 자리는 둘 중에 하나, 이제 엽관제의 결과이거나 아니면 전문성을 인정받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 본인은 어떤 케이스라고 생각하십니까? 솔직히 본 의원은 뭐 엽관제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저는 그 이준석 의원님의 그런 구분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고요.
예.
저는 적법한 절차와 규정에 따라서 저는 이 자리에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본인이 결국에는 지원서에 지원하실 때 몇 대 몇으로 경쟁하셨죠?
4대 1로 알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두 분은 코바코 경력자시죠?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아마 그분들은 조금 더 업무에 전문성이 있는 분들일 거고, 민영삼 사장님의 지원서를 보시면은 운영 방침이나 주요 사업 계획을 보면은 운영 방침에는 윤석열 정부의 국정 철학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셨는데 윤석열 정부의 국정 철학이 뭐죠?
그건 그 정부 정책에 다 구현되는 걸로 보는데요. 한마디로 보고 얘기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정 철학을 제가 말씀드린 좀 웃기긴 한데 이념과 편향을 극복하고 공정과 상식에 맞게 대한민국을 변화시킨다가 국정 철학입니다. 동의하십니까?
그건 알고 있습니다.
왜 답변 안 하셨죠?
그 부분을 묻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질의하시는 게 아닌 것 같아서.
예, 제 본 의원이 질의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뭐 정치적으로 고단수를 쓰시면서 답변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아는 대로 그러니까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고단수 안 씁니다.
지금 계속. 자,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슬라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과거에 민영삼 사장이 결국 사장 되시기 전에 방송 많이 하시고 이랬는데요. 거기 보면은 갖가지 인물에 대한 평가를 하셨는데요. 예전에 민주평화당의 전남도지사 후보로 나가신 적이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나라는 문재인, 전남은 민영삼이라는 구호를 쓰신 적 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건 그 초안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의 그 당시의 국정 철학은 뭐였습니까?
저 모르고 저건 초안이어서 폐기됐습니다.
예, 어쨌든 근데 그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호감을 갖고 계셨습니까? 저 초안은 왜 만들어진 거죠, 그러면?
초안에 검토하는 과정에서 광고 기획사에서 만들어서 왔길래 나는 이게 아니다. 나는 그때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이 소속해 있는 민주당이 아니라 22년간 활동했던 민주당을 떠나서 민주평화당에 그 저기는 그 적을 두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저 슬라이드에 보면요. 노무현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굉장히 부정적인 평가를 하시군요. 15년 전 노무현과 문재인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망쳐놓고 거들냈는지 알려주시길 간곡히 호소한다. 이런 말씀하신 적 있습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노무현 정부에 있어서 공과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이번에 보면은, 예, 알겠습니다.
근데 공은요, 예, 공,
사장으로 하실 때, 사장으로 지원하실 때 결국 뭐 아까 엽관제 그 영역인지 전문성인지 모른다 하셨는데 제가 봤을 땐 전문성은 없으시거든요. 그래서 엽관제 영역이라 생각하는데 이 부분에서 강조하신 것을 보면은 사실 정무적 역할을 강조하셨어요. 주요 사업 계획에 보면요. 구체적으로 뭐 하겠다 보다 국회와 관련 부처를 설득하여 디지털 시대의 코바코의 위상을 확립하겠다고 하셨는데 노무현도 문재인도 부정하고 그리고 과거에 방송하신 거 보면 조국도 안 좋아하시는 것 같고 혹시 진보당 좋아하십니까?
누구요?
진보당은 좋아하십니까?
좋아하고 안 하고 제가 답변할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과거에 보면은 윤석열 캠프에서 활동하신 이력이 있다는 것이 이번에도 보도됐는데 윤석열 후보 캠프에서 어떤 역할을 하셨죠?
윤석열 대통령 후보 캠프에서는 그 국민통합특보라는 직함을 가지고 잠깐 활동을 했었습니다.
네. 며칠 만에 사퇴하셨죠?
네?
며칠 만에 사퇴하셨죠?
그 확실히 기억이 안 납니다.
나흘 만에 사퇴하셨습니다. 그때 어떤 발언 때문에 사퇴하셨죠?
그때 그냥 자진 사퇴를 했습니다. 어떤 발언 때문이 아니라.
이따가 나중에 다 띄워드릴 수 있습니다. 이준석 사퇴해라, 이준석 묵언수행해라 이런 말들 계속 올렸다가 윤석열 캠프에 해촉되셨죠?
예. 아, 그건 그게 사퇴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지도 모르겠으나 저는 그 제 개인 페이스북에 그 답변을 올렸던 건 사실입니다.
본인이 사퇴했는데 어떤 이유로 사퇴했는지 모른다고 말씀하시는 게 말이 됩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사퇴한 이유는요, 윤석열 대통령 예비 후보, 윤석열 대통령 예비 후보가 원만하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 캠프에 그 조직 활동을 위해서 제가 자진 사퇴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따 다 띄워드릴게요. 그러니까 이따 띄워드릴게요. 사고 쳐놓고 그다음에 사퇴하신 건데, 그런데 그 이력이 지금 사실 바탕으로 해가 정무적 역할 하시겠다 그러면은 노무현 문재인도 부정하고 개혁신당하고 이준석도 싫어하고 조국 대표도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방송 보면은 그럼 누구랑 정무적 역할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무슨 말씀인지
최근에 그럼 한동훈 당대표에 대해 얘기한 거 보면은 당대표 하려고 알랑방귀 끼고 거짓말한다, 위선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누구를 설득해가 정무적 역할 하시겠습니까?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 띄워드릴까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뭐 답변 못 하시겠죠. 정무적 역할 하시겠다 그랬는데 모든 정치 지도자를 비난했으니까 지금 뭐 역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니, 그거하고 코바코 업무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업무에다가 정무적 역할 하신다고 쓰신 거잖아요.
아니, 내가 해결할.
전문성 그럼 한번 따져볼까요?
코바코는요,
방송 관련해서, 방송 광고 관련해서 어떤 전문성 있으십니까?
기본적으로 어떤 회사냐면은요, KBS하고 MBC를 비롯한 방송, 광고 판매 회사예요. 기본적으로 광고 회사도 아니고 광고 기획사도 아니고 언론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방송 방송 광고를 판매하는 이런 영업 활동을 하는 그 조직체를 잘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한 전문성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전문성 있으시냐고요. 아, 그러니까 그게 무슨 전문성이 있으시냐고요. 자, 그럼 기업을 경영하시고 관리하시는 걸 또 그럼 잘한다고 주장하시는 건가요?
그건요, 하루아침에 증명될 수 없잖아요. 앞으로 제가 재직하는 동안에
아니, 그럼 지원서에 뭘 쓰시고 뭐 때문에 되신지도 모르시는 거잖아요, 지금 보면은.
성과로서 저는 증명된다고 봅니다.
예. 코바코가 지금 이번에 자료 갖고 오신 거 보면은 당기 순이익이 163억 적자인데 사실 그러면 여기 대해서 경영 전문가시면 한번 말씀해 보세요. 어떤 걸 해야 됩니까?
그 장기적인 계획과 단기적인 계획이 있는데요.
예.
그 적자라는 것은 그 일반 기업처럼 사기업이면은 무조건 흑자를 내야 되겠죠. 최대한 흑자를 내야 되겠죠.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예전에 우리 최민희 위원장 지적하셨지만은
그렇지만은 공기업은 공기업으로서의 꼭 흑자만이 절대 가치가 아니에요. 지고지선의 가치가 아닙니다.
방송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왜 답을 제대로 안 하십니까? 무슨 전문성이냐 답을 못
아니, 무슨 답을 안 합니까?
잠깐만 계세요. 아, 계세요. 제가
무슨 답을 안 합니까, 제가?
무슨 전문성이냐고 이제 해봐야 한다.
답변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공기업 인사입니까?
자.